박지현의 새로운 노래 We Can Do It이 발매된 후 박진영의 충격적인 발언이 음악계와 팬들 사이에서 큰 논란을 일으켰다. 박지현은 그냥 평범한 가수가 아니다. 이 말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 박진영이 박지현의 목소리와 실력에 대해 내놓은 긍정적이면서도 도발적인 비교는 그야말로 큰 파장을 일으켰다. 그녀의 목소리는 박서진과 비교해도 손색이 없다. 박진영의 이 발언은 많은 음악 전문가들과 팬들 사이에서 뜨거운 논의거리가 되었고, 박지현의 진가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는 긍정적인 반응과 너무 과장된 평가가 아닌가 라는 부정적인 반응이 엇갈렸다. 박진영은 박지현의 We Can Do It을 처음 들은 후 자신의 솔직한 생각을 공개했다. 그는 이 노래의 강렬하고 매력적인 보컬에 깊은 인상을 받았으며 박지현의 목소리는 대단히 독특하고 강력하다 고 극찬했다. 하지만 가장 큰 충격적인 발언은 박서진과의 비교였다. 박진영은 박지현의 노래를 들은 후 박지현이 평범한 가수가 아니라고 생각한다. 그녀는 박서진과 같은 전설적인 가수들과 견줄 수 있을 정도의 잠재력을 가진 아티스트다 라고 언급했다. 이 발언은 박지현과 박서진 두 사람을 직접 비교하는 것으로 박서진이 그동안 한국 음악계에서 차지한 전설적인 위치를 생각하면 상당히 큰 의미를 담고 있다. 박지현의 실력은 이제 더 이상 의심의 여지가 없다. 박진영은 박지현의 새로운 노래를 통해 그녀의 고유한 음악적 색깔과 역량을 인정하며 그녀는 미래의 슈퍼스타라는 예언까지 내놓았다. 박진영의 발언은 곧 음악계와 평론가들 사이에서 논란을 불러일으켰다. 박진영의 발언은 너무 과장되었다. 박지현은 훌륭한 아티스트이지만 박서진과의 비교는 지나치다 라는 비판적인 목소리도 있었다. 음악평론가 김정훈은 박진영이 박지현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다는 점은 알겠지만 두 가수를 비교하는 것은 무리가 있다 고 주장했다. 그는 박서진은 오랜 경력을 통해 쌓아온 명성과 영향력이 있는 반면 박지현은 아직 음악 시장에서 자신의 입지를 다지기 위한 과정에 있다 고 덧붙였다. 박지현은 아직 그만큼의 시간과 경험이 필요하다 고 강조한 김정훈은 박지현이 앞으로 어떤 음악적 행보를 이어갈지에 대한 기대감은 있지만 박서진과 같은 전설적인 위상에 대한 비교는 신중해야 한다 고 말했다. 팬들은 박진영의 발언에 대해 긍정적인 반응과 부정적인 반응이 엇갈리고 있다. 박지현은 정말 대단한 가수, 박진영의 평가를 듣고 기쁘다 라는 팬들이 있는 반면 박지현은 아직까지 박서진과 비교될 정도로 커리어가 쌓이지 않았다 며 과도한 비교를 우려하는 팬들도 존재한다.
박지현의 팬들은 박지현만의 색깔을 인정해주고 그녀가 쌓아온 노력과 역량을 평가받기를 바란다 고 말했다. 박진영이 그렇게 말할 정도로 박지현의 목소리는 독특하고 매력적이다. 그녀가 계속해서 음악 활동을 이어나가면 언젠가는 그만큼 큰 위치에 오를 것이다 라는 의견도 있었다. 박지현은 박진영의 발언에 대해 자신이 느낀 감정을 진심으로 감사하다 고 전했다. 그녀는 박진영 선생님께서 내 노래와 목소리를 인정해주신 것에 대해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음악을 만들기 위해 노력할 것이라고 밝혔다. 박지현은 내가 추구하는 음악의 색깔을 소중히 여기며 점차 발전해 나갈 것이다 라고 덧붙였다. 이번 사건을 통해 박지현은 음악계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갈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이다. 박진영의 극찬과 비교는 박지현에게 큰 동기부여가 될 뿐만 아니라 그녀의 음악적 가능성을 더욱 확신시켜줄 것이다. 이제 박지현은 그의 발언을 발판 삼아 더 많은 대중에게 자신의 음악적 색깔을 알리고 자신만의 독특한 스타일을 더욱 다듬어 나갈 것이다. 박지현의 We Can Do It은 단순한 한 곡을 넘어 그녀의 새로운 음악적 여정을 예고하는 작품이 될 것이다. 음악계와 팬들이 박지현의 미래를 더욱 기대하게 만든 이번 사건은 그녀의 커리어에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박지현이 앞으로 어떤 음악적 행보를 보일지, 그가 다가올 슈퍼스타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모든 이들이 주목하고 있다.